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말씀 암송 40일 행진 오늘 8일차 시간이 되었습니다. 벌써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8번째 시간이 되었네요. 우리 복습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요. 우리 오늘 복습해 보겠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로마서 3장 10절 11절 말씀을 암송했습니다. 비교적 간단한 말씀이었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로마서 3장 10절 11절 말씀 기억나시죠? 예, 전부 다 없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이 없을까요? 의인이 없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네, 한 사람도 없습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요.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탄식인 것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 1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암송해 봅니다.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로마서 3장 10절 11절 말씀. 네, 잘하셨습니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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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잘 된다.
오늘의 말씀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일서 1장 8절 말씀입니다. 간단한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요한일서 1장 8절 말씀. 네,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죄가 없다, 스스로 나는 죄인이 아니다 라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라고 말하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너는 지금 스스로 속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진리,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않는 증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제 암송했듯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스스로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자신을 속이고 있을 뿐 아니라 그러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 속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요한일서 1장 8절의 말씀의 의미입니다. 다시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한번 먼저 따라 읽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요한일서 1장 8절 말씀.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정말 그러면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죄인이 아닐까요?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성경에 우리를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계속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살펴보도록 합니다. 예, 다시 오늘 말씀 외워보도록 합니다. 암송합시다. 시작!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요한일서 1장 8절 말씀. 이번에는 가로치기를 좀 해봅니다. 뭐가 없을까요? 그리고 스스로 어떻게 하는 것이고 우리가 어떤 것이 또 없는지 그러한 단어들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요한일서 1장 8절 말씀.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이 짧은 구절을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암송해 봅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요한일서 1장 8절 말씀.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말씀 암송 된다 된다 된다. 말씀 암송 된다 된다 된다. 말씀 암송 잘 된다.
오늘의 말씀 우리 한번 암송하고 마칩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요한일서 1장 8절 말씀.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죄가 들어왔을까요? 우리 6일차에 배웠던 말씀 기억나시죠? 한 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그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죄가 들어왔고 사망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 아담의 DNA를 받은 모든 사람들이 죄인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거부하고 나는 스스로 죄가 없다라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